최근까지도 사실상 운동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왔던 아름다운 여배우 엠마 왓슨이 자신을 대스타로 만든 해리포터의 작가 제이케이 롤링에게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 지난 몇 년간 성별 자체를 지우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생물학적 성을 무화하려는 흐름이 거세지자 동성애의 권리에는 우호적이었던 롤링조차 이건 도가 지나쳤다는 문제의식을 드러냈습니다. 참다 못한 그녀는 결국 트랜스 운동이 여성의 권리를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엠마 왓슨은 트위터와 공개석상에서 트랜스 인권을 적극적으로 옹호하며 사실상 롤링을 마녀로 지칭한 것이었죠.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그 일로 인해 롤링은 수년간 살해 협박을 받아왔고 그 와중에 최근 들어서야 엠마 왓슨이 그때는 지나쳤다며 롤링과 다시 대화하고 싶다고 공개적으로 밝힌 것이었습니다. 정말 사, 오 년 전만 해도 정치적 올바름과 성소수자 이슈가 급부상하며 엠마 왓슨은 인권운동가로서 큰 영향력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흐름이 달라졌습니다. 대중의 인식이 동정에서 의문으로, 그리고 이건 좀 과하다는 쪽으로 기울면서 트랜스젠더 이슈 자체에 대한 전반적인 사회 인식도 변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엠마 왓슨이 갑작스럽게 복귀해 롤링에게 사과의 뜻을 전하자 결국 달라진 시대에 맞춰 새롭게 변화된 이미지를 위해 스탠스를 조정했다는 시선이 생기게 된 것이죠. 이에 대해 작가 제이케이 롤링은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엠마는 부와 명성의 보호막 속에서 자랐다. 그래서 현실을 모른다. 자신이 얼마나 세상 물정에 어두운지도 모른다. 그녀가 노숙자 쉼터에 갈 일은 없을 것이다. 국립병원의 혼성병동에 누워본 적도 없다. 어릴 적 이후 일반 탈의실에 들어갔다면 오히려 놀랄 일이다. 그녀의 공중 화장실은 사실상 개인 전용 칸이고 문 밖엔 경호원이 선다. 시청 수영장의 혼성 탈의실에서 옷을 벗어야 했던 적이 있을까? 여성만 지원하는 성폭력 피해자 상담소를 이용해야 할까? 혹은 여성으로 식별된 남성 강간범과 같은 교도소방을 써야 할까? 나는 열네 살의 부자가 아니었다. 엠마를 유명하게 만든 그 책을 쓸 땐 가난했다. 그래서 그녀가 동참한 여성 권리의 약화가 특권이 없는 여성들과 소녀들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나는 안다. 아이러니하다. 엠마가 최근 인터뷰에서 롤링을 사랑하고 존중한다고 말하지 않았다면 아마 나에 대한 비난이 예전만큼 유행이 아니라는 걸 눈치챘겠지만 오히려 나는 이렇게까지 솔직해지지 않았을 것이다. 성인은 친구의 사례를 외치는 운동에 동조하면서 그 친구의 사랑까지 기대할 순 없다. 마치 그 친구가 자기 어머니라도 되는 것처럼. 엠마는 나와 생각이 다를 자유가 있다. 그걸 공개적으로 말할 자유도 있다. 하지만 나도 내 자유가 있다. 이제 그 자유를 쓰기로 했다. 이 글로 거센 폭풍이 일었습니다. 이로써 엠마 왓슨의 향후 배우 활동에도 상당한 타격이 있을 거라는 관측까지 나왔죠. 정말 불과 몇 년 사이 공기의 방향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에게도 하나의 의문이 생깁니다. 한 사상이 십 년도 채 버티지 못하고 꺾이는 이 시점에 엠마 왓슨은, 아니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표대로 삼고 살아야 할까? 엠마가 줄을 잘못 타 시류에 휩쓸려 이것저것 건드리다 지금 스탠스를 바꾸는 게 조금 타이밍을 잘못 잡은 걸까? 그렇다면 우리는 더 영리하게 줄을 타고 시대의 흐름을 예민하게 읽어야 할까? 하지만 시대를 읽는 삶에도 그 시대를 비추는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 기준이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엠마 왓슨에게 그 기준이 이념과 트렌드였다면 롤링에게는 기독교라는 더 단단한 뿌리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녀의 해석의 폭이 넓어서 동성애에 대한 그녀의 포용성은 별도로 다뤄야 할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엠마에 비해 변하지 않는 기둥과 토대가 있었다는 점만은 분명합니다. 저 역시 지금의 엠마와 같은 이념적 맥락은 아니지만 삼 년 전쯤 에이아이가 폭발적으로 등장했을 때 알 수 없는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내가 쓰는 글도 만드는 영상도 내가 사랑하는 영화와 애니메이션도 전부 에이아이가 대체해버리는 건 아닐까? 내가 나라고 믿어온 고유함이 전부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는 건 아닐까? 그 걱정이 실제로 사라진 건 온전히 기독교 덕분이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반석, 그 무엇보다 굳건한 나무의 가지처럼 세상의 기준은 이념도 트렌드도 급변하는 문화와 기술도 아니라 오직 말씀 위에 서야 한다는 사실이었죠. 어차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지금의 모든 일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면 에이아이든 이념의 발광이든 걱정은 구십사 퍼센트쯤 줄어듭니다. 성경이 두려워 말라를 수없이 반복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핵심은 시류에 휩쓸리느냐 맞서 싸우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붙드셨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나누는 데에 우리 인생의 초점을 다시 맞추는 일입니다. 무신론자인 유발 하라리는 머지않아 에이아이와 로봇이 많은 것을 대체하게 되면 근본주의 유대교 집단인 하레디처럼 생산활동보다 종교활동에 집중하는 삶이 오히려 더 행복할 수 있다고 말했죠. 그가 말하려던 논점과는 별개로 이 말에는 분명히 일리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무언가를 더 해내는 시대가 아니라 잠시 멈추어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를 묻는 시대에 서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을 붙드는 그 순간, 하라리처럼은 아닐지라도 이 불안한 시대 한가운데서 깊고 고요한 안정 속에 찬양이 터져나올지도 모릅니다. 시대의 이념과 트렌드가 아니라 이천 년 동안 견뎌온 이 진리의 해방감, 그 자유와 안도를 여러분도 누리시길 바라는 저란 사람은 유튜브 읽어주는 남자입니다.